원래 제가 ENTJ였거든요. 혹시 MBTI가 바뀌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검사를 한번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나는 그렇게 MBTI 막 신봉자는 아니야. 재밌으니까 하는 느낌? 말이 안 통하니까 요즘 현대인들은 MBTI를 제외하면은 대화가 잘 안 되거든요. 보통 사실에 기반한 주장보다 감정적으로 공감 가는 내용이 더 설득력 있다고 느낀다. 그렇지 않다. 설득력이라는 거는 당연히 <laughs> 사실에 기반한 주장이 돼야지. 숫자나 데이터보다는 사람들의 이야기와 감정이 더 마음에 더 와닿는가. 사람들의 이야기와 감정이 숫자와 데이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행동 계획을 결정할 때 사람들의 감정보다는 사실을 우선한다. 사람들의 감정이 움직이고 변화하는 이유는 일어나는 사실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이 당연히 우선시 돼야 됩니다. 완전한 솔직함보다 세심함을 우선시한다. 그러니까 이 팩트보다는 이 팩트로 인해서 누군가가 상처받지 않을까 하는 거를 더 신경 쓴 다음에 이 팩트를 오히려 묻어둘 때도 있고 막 이런 얘기잖아. 팩트로 인해서 누군가의 감정이 상한다면은 그 감정이 상한 사람이 잘못한 거 아닐까요? 아니면 어차피 상할 감정이거나. 감정적 측면을 다소 무시하더라도 의사결정의 효율성을 선호한다. 비효율적일 때 감정적인 측면이 대두되는 거예요, 님들. 효율적이어야 감정적인 측면이 덜 대두되는 거예요. 비효율적일 때 감정적인 측면이 더 막 활활 타올라. 굉장히 효율적인 의사결정을 했어? 그러면은 깔끔해 그냥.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 진짜 이거 그렇다 체크하는 사람 있나? 그런 사람이랑 결혼해야지. 아니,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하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아, 그렇다고요? 와, 진짜 이거 위인들이야, 위인들. 범사회적으로 존경받아 마땅한 사람들. 의견 차이가 있으면 다른 사람의 감정을 보호하기보다 자신의 주장을 입증하는 것을 우선시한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나의 패턴을 생각한다면 당연히 옳게 된 주장을 했으면 감정이 상할 일이 없다, 약간 이런 식으로 접근할 거라고 생각했겠지만은 이거는 조금 다른 문제 같아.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것 같아. 나는 제 주장을 타인에게 입증하고 싶어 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입증해야 된다는 상황 자체가 내가 어느 정도 모두가 옳다고 생각하지 않을 만한 사상을 갖고 있다는 거잖아. 저 애초에 그런 생각이나 사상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입증이 필요한 주장은 애초에 꺼내질 않아. 반박시 님 말이 맞음 스타일이냐고? 애초에 반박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 얘기를 안 꺼내죠. 반박할 수 없는 말만 해요, 저는. <laughs> 사실과 감정이 충돌할 때 감정에 따라 행동한다. 맞아야죠, 이런 애들은. 이 세상의 대부분의 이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이 감정적인 새끼들이야. 감정적으로 행동한 다음에 그걸로 인해서 또 다른 사고를 일으키고 그 사고가 또 사실이 되어서 자기한테 돌아오는데 그것 때문에 또 감정적이게 돼가지고 부딪히고, 감정을 조절하기보다는 감정에 휘둘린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 명상을 좀 해보시길. 결정을 내릴 때 가장 논리적이거나 효율적인 방법보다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에 더 집중한다? 가장 논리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을 택해야 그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긍정적이게 바뀌는 거예요. 당연히 이게 1번, 2번이 돼야 되는데 지금 1번, 2번이냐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답답하네 그냥. 선택할 때 논리적으로 추론하기보다는 감정적인 직관에 더 의지하는 경향이 있다. 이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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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정적인 직관. 아, 안 바뀌었어. <laughs> 전혀 바뀌지 않았군. 78% 외향형. 아니, 생각보다 엄청 외향적이네 나. 직관형. 이게 S랑 N이지? <laughs> 이게 T랑 F지? 야, 근데 F가 17%나 있네. 감정이 17%나 있어요. 야, 근데 이게 문구도 마음에 안 들어. 사회적 조화보다는 효율성이 더 중요하다? 효율적인 사회가 조화로운 사회인 걸 모르고 이 사람들 이거. 헐, 나 J가 92%래. 생각보다 난 T가 좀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네. 이건 뭐야? 확신형? 이게 뒤에 붙는 뭐 다시 A 막 이런 건가요? 스스로를 믿고 평정심을 잘 유지하며 스트레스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나네. 제가 이래요.